여러분께서는 정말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에 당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두 제자를 데리고 가셨는데 마가는 그 두 제자가 요한과 야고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께서는 고민과 슬픔을 정말 가장 극도로 느끼고 있을 때 그 모습을 가장 근처에서 목격할 수 있었던 제자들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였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기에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느낄 수 있는 절망과 공포, 고민과 슬픔이 온몸에 그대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얘들아, 내가 곧 죽게 되었단다. 너희만이라도 나와 함께 있어주지 않겠니? 절망의 순간, 가장 외로운 그 순간에 누군가와 같이 있고 싶어하는 그 인간의 심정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한 그 말씀일 겁니다. 극도의 불안과 절망에 빠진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성육신하여 비하하신 예수님께서도 그대로 표출하고 계신 거죠. 여기서 깨어있어 이렇게 당부하신 예수님께서는 저만치 나가셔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죽음이라는 이 세상 사람으로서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는 예수님은 애절하고 간절한 사투를 벌이고 돌아오시는 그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은요, 쿨쿨쿨쿨 자고 있었죠. 얘들아, 너희가 나의 마음을 몰라서 자는 것은 아니지? 나와 함께 어쩌면 나 대신 죽을 마음이라도 가지고 있는 거 맞잖아. 그러나 육신이 약하여 수마를 이길 수 없으니 어쩔 도리가 있겠냐. 그 절박한 순간에도 제자들을 위로하고 감싸시는 예수님이자 그리스도셨습니다. 이 상황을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는 26장 39절에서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리고 마가는 14장 36절에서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누가는 22장 42절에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을 제가 잠깐 보니까 조금 가시다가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며 말씀하시기를 오 나의 아버지시여 가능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옵소서 하고 말씀하시기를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시더라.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시여 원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시더라. 우리는 기도와 관련하여 많은 설교와 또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응답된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기도하면 더 확실하게 응답받는다. 만약 기도 응답이 더디다면 기도자의 믿음을 체크해 봐야 된다. 또 기도자의 정성이 부족한지 체크해 봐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참 난무합니다. 갈급한 상황을 해결하고픈 기도자에게 정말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시나브로 설교죠. 이런 것들은요. 기도는 기도자와 하나님의 기도 방정식이 이퀄할 때 이루어집니다. 기도자는 기도 내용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죠. 계시록 6장을 한번 볼까요? 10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11절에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자, 우리는 그 탄원하는 자들은 어서 자기들의 그 억울함을 갚아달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기다려. 아직 그 수가 차지 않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과 기도 응답 방정식이 맞지 않는 기도를요, 보채고 떼쓰면 안 돼요. 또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게 세상살이 아닙니까? 오히려 이루어지면 재앙이 되는 거죠. 제가 세 가지 입장에서 그 세 가지 에피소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개인만이 아니고 국가의 입장에서도 오히려 원했던 것이 이루어져서 망한 사례가 많거든요. 그 하나의 그 비즈니스를 놓고 서로 가져가려고 싸우다가 다투다가 가지고 간 쪽에서 결국 망해버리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나라와 관련된 세 가지 사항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원했는데 전 국민이 정말 기도하면서 손을 잡고 추진했는데 안 돼요. 일본이 인터셉 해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일본은 망하고 있고 우리는 오히려 뺏긴 것이 우리에게는 큰 영광이 되더라는 겁니다. 뺏어간 일본은 오히려 죽고 우리는 뺏긴 우리는 살고요. 자, 실패가 곧 영광이죠. 2등의 미학이라고 할까요? 이루지 못하면 오히려 영광이 되는 이 상황 제가 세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가 세계 최대 원자력 발전소 사기 위해서, 매수하기 위해서 일본과 한국이 치열하게 다퉜던 사건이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아주 독보적인 그 원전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 세계적으로도 원자력 발전소를 지으려는 그러한 아주 지으려는 그 치열한 인수전이 있었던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두산중공업이 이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뛰고 있었어. 만약에 두산이 이 회사를 인수한다면은 원자력 사업에 진출해 있는 상황에서 엄청난 성장과 함께 세계 최고의 원전 사업 그 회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 도시바에서 이 회사를 인수해 가버렸어요. 예상 감정평가 금액의 2배인 54억 달러, 113조 원 정도 되는 막대한 돈을 지르고 계약을 성사시켰어요. 우리는 정말 뭐 쫓던 개가 그 울쳐다보는 그런 격이 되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 일이라는 게요, 참 묘하더라고요. 도시바가 이 회사를 인수해 간 지 5년 뒤인 2011년 3월에 뭐가 있었죠? 일본에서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떠들었던 후쿠시마 원전이 그때 터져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나라에서 추진하려던 원자력 발전소 계획이 줄줄이 줄줄이 무산되어 버립니다. 원자력 산업의 생태계는 싸늘하게 식어가 버렸죠. 도시바는 영업 적자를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2016년도 한 해만 7천억 엔의 적자를 받고요. 그런데 하필 또 분식회계하다가 들통이 나가지고 임원진이 공개 사과하는 정말 일대 파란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도시바는 자구책으로 알짜 기업인 반도체를 팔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국에서는 정말 천재일우의 기회가 되었죠. SK 반도체에서 일본의 그 메모리, 도시바의 메모리 반도체를 인수해서 지금까지 최고를 누리고 있습니다. 도시바는요, 기업 역사 145년 만에 상장을 폐지하는 치욕과 몰락을 맛봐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요, 2020년 올림픽 유치를 위한 한일 간의 사활이 걸린 전쟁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부산에서 유치하려고 했는데 일본 도쿄에서 이걸 가로채 가버렸습니다. 그때 정말 우리는 우울했죠. 야, 우리 힘이 이렇게 약한가? 일본이 아직도 이렇게 센가? 우리는 정말 정말 절망했잖아요. 또 일본은 또 얼마나 기세등등했어요. 부산에서 하려던 것을 우리가 채웠다고 막 홍보하고 했잖아요. 그런데 2020년 올림픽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무관중 올림픽이 되고 말았잖아요. 올림픽을 연기하느니 마느니 하다가 결국은요, 무관중 올림픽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엄청난 적자를 봤죠. 역대 최악의 적자 올림픽이 됐잖아요.
그 관람객 소비액 6조 원, 대외 운용비 지출 7조 4천억, 또 연간 산업피해 약 10조 원, 또 이로 인한 국내 총생산의 영향이 1조 2천억에서 3조 2천억 엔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14조에서 35조 규모가 된답니다. 만약에 한국 부산이 2020 올림픽을 개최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한국이 국가적으로 망조가 들지 않았을까요? 한국이 뭔가를 해보려 했는데 일본이 끼어들어서 만약 그대로 진행했더라면 우리가 된서리를 맞아야 했던 쓰나미를 일본이 대신 덮어쓰고 주저앉은 그런 모양새가 되었지 않습니까? 또 하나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습니다. 우리가 IMF 외환 위기를 맞고 나서 10년 만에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덮쳤는데 이때 세계 경제는요, 대활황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면은 집이 막 올라가지고요, 그 전매 차익을 누리고 했던 겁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상황이 아니고 미국의 상황이고 전 세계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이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러한 아주 막 환희에 들떠 있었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도약과 화려한 그 발전이지만 속으로는요, 무너져 버리는, 무너뜨리는 폭탄이 째각째각째각 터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말입니다. 묘하게 대한민국도 우리도 이제 글로벌로 뛰어야 된다. 글로벌 세계 기업을 우리가 인수하자. 이래서 서브프라임 이 그 회사를 우리가 인수하려고 실제로 산업은행에서 뛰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가 우리나라는 추석이 곧 다가와서 사실은 빨리 계약을 하고 추석 때 막 그냥 홍보를 해서 한번 크게 한번 잔치를 벌릴 판이었는데 우리 추석 끝나고 하자는 신중론이, 신중론이 이렇게 뭐 득세를 했다 그러나요? 그런 거죠. 그래서 추석을 이제 보내고 있었는데 추석 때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가요, 부도가 나버렸어요. 서브프라임 회사가 모기지 때문에, 불량 모기지 때문에 부도가 났어요. 그래서 부동산 버블에 올라탔던 서민들이 거지가 되고, 원래 미국은 그 부모가 자녀를 잘 도와주지도 않지만은 부모 역시 자녀에게 그 기대는 그런 삶은 아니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돈을 다 털려버린 부모가 자식한테 얹혀서 살아야 되는 신세가 돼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일본의 어떤 회사가 이 회사를요, 인수해 버렸어요. 그런데 인수했는데 노무라 증권인데 이 회사는 다 인수한 건 아닌데, 그 일부만 인수했는데 이 노무라 증권이 또 폭탄을 맞았지 않습니까? 만약 우리나라가 리먼 브러더스를 통째 인수했다면은 680억 달러, 한화로 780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부채를 우리가 안아야 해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남미의 아프리카의 저개발 국가 수준으로 전락해서 아마 지금쯤 우리는요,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거나 노무라 홀딩스 덕분에 또 우리나라의 신중론 덕분에 우리는 이 리먼 브러더스 사태로 촉발된 경제위기 자체를 극복해냈습니다. 이때가 이명박 대통령 시절인데요. 이로 인해서 우리는 G20 정상회담 개최를 우리가 했고 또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폭발해서 세계적으로 흥행을 기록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국은 바야흐로 선진국에 진입하였다고 당당하게 선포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떠안았으면 재앙으로 되었을 이 세 번의 이 사건이요. 다른 나라, 일본입니다. 일본이 대신 가져감으로써 일본이 완전히 그 망조가 될 정도로 짊어지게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어쩌면 이런 파도가 우리를 향해 몰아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위기를 피하고 나면 행운이거나 운이 좋다고 해석하죠. 그러나 이런 큰 역사적 변국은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집중해 있는지에 따라서 땅에서는 현상으로 희비가 엇갈릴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정말 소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반드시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원이 정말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많은 소원을 성취하려고 기독교 신자는 예배당으로, 불교 신자는 산중절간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신자나 성도라는 이름으로 주님과 직접 교통하면서 원하는 것을 속히 이루어 달라고 담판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또 법회에 참석할 겁니다. 또 이런 소망을 간직한 성도들의 마음을 간파한 목회자나 또 승려들 마찬가지입니다. 주지승 마찬가지입니다. 찾아오는 그 성도들의 정서에 딱 맞는 설교를 함으로써 그들의 지갑을 열게 하는 기술을요, 목회학이나 설교학이나 법회학이라는 제목으로 장시간 배우고 연마를 합니다. 제가 그 설교와 그 설교 뒷면에 들어있는 그 말을 제가 간파했습니다. 의미를요. 돈 내라, 더 내라, 다 내라, 몽땅 내라, 집문서 가져와, 땅 문서도 있잖아, 공장 문서 가져와, 돈이 없어? 그렇다면 작정해야지. 작정헌금은 바로 돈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야. 크게 불러, 크게 불러. 당신이 걱정할 건 없어. 크게 작정하면 주님께서 채워주셔.
부처님께서 채워주신다니까. 3년에 1억은 해야지. 3년에 1억 헌금하고 이 기록해. 이렇게 요구를 하고 아멘으로 아멘으로 응답하는 이 아멘의 합창 소리가 지금도 예배당에서 저 산중 절간에서 메아리치고 있는 그 현장을 보노라면 정말 참작하기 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진정 아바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해달라는 그 기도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 세상은 돌아보노라면 그때 차라리 하지 않았거나 성사되지 않았어야 했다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생은 그래서 고난이 곧 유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거창하게 추상적으로 하나님이 뜻이 어쩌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기도드립니다. 기도는요, 업무 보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이런 거 하려고 해요. 이거 하는데 자금은 얼마나 들고 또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은 몇이 있어야 되고, 아버지 하나님, 이거 좀 지혜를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리고 늘 보고를 드리면서 마지막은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는 기도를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개업을 한다면은 개업 예배도 드리지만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서 실패할 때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폐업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